살아있네.
<laughs> 살아있네. 아.
아,
<laughs> 시달리다녀.
너무 명료하다, 제스처가.
아이, 이분까지.
옛날 여자친구.
아, 무슨 <laughs> 편집. 이걸 봐야 된다고요?
무슨 얘기를 해요?
무슨 얘기를 해요? 이거 가지고 무슨 얘기를 해요?
어떻게 뭘 하시는 건지 알려주십시오. 어떻게 뭘 하시는
아이고, 수도 없이 봤죠.
저도 억지로 많이 봤습니다. 출근했습니다. 대답 안 해줬어. <laughs> 알아?
언론에 찍히려고.
아, 진짜? 아, 나왔어?
<laughs> 어, 나왔어. 효도하려고.
아, 이때.
귀엽다, 이거.
아, 이때 너무 떨렸지. 그 이 뒤에 나 때문에 다 찍었잖아, 그래도 동기들이.
맞아, 나도 찍었어. 아, 너무 싫다. 저 많이 봤어요. 집에 가면 엄마가
부모님들이 틀어주잖아, 그치? 부모님이 틀어주셔, 일단.
<laughs> 왜 이렇게 소름 끼치지? 계속.
뭐가?
그냥, 네.
이거 보는 게?
아, 이거 제 얼굴을 제가 보는 게 여기까지 봐도 될 것 같은 것 같은데. 더 이상 여기서 안 봐도 될 것 같은데요.
이제 여기서 많이 나오시는구나. 아우, 보기 싫어.
아, 보기 싫어래.
저 옷이 지금 옷이랑 똑같아요. 넥타이도 똑같고.
아, 그래요? 아, 약간 방 촬영용 의상인 거예요?
아, 예, 예.
어머나.
어머, 너무 부끄럽네요.
똘망똘망해. <laughs>
아,
유망주, 유망주. 기억 하셨나요?
이 귀여워요? 많이 했죠.
진짜 이 참치 정말. 이것도 다 하영님이 이거 막 도망가가지고 제가 이거 갑자기 잡혀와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.
그래도 잘하시네요.
벌칙인가요? <laughs> 일단 너무 어색한 거는 극복이 안 되는 것 같긴 한데,
가족들은 엄청 좋아했고요. 뭘 이렇게 좋아하지? 이렇게 싶을 만큼 되게 엄청 많이 좋아했고.
찍기 전날 저한테 연락을 하긴 했어요.
맞아.
제가 팁을 줬죠. 그 카메라를 봐라. <laughs> 그래서 아마 계속 영상 보면 카메라를 아주 잘 봐요.
진짜 아이돌인 줄 알았어.
시선 처리가.
너무 부끄럽죠. 너무 부끄럽고.
예.
<laughs> 너가 왜 거기서 나와?
모르시는 분이 알아본 적이 2번 있는데 그게 정말 신기했고.
아, 그리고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경비원 분이 펭숭 아가씨인가? 이러고 그냥 가시는 그런 적도 있었고요.
상다영이 이런 일을 하는구나.
저는 그 참치 때문에 <laughs> 참치 이미지가 너무 세서요.
지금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외교관이 되어라. 뭐 외교부의 영사 서비스가 조금 개선됐으면 좋겠다. <laughs> 저 그 코트가 어디 거냐고. <laughs> 네, 머플러.
아, 진짜로? 코트 어디 거냐고?
머플러는 코스.
좋은 데 거네.
코스 제품이었어요.
외교부가 이런 것까지 하는지 몰랐는데 되게 좋은 일 많이 하는 것 같다. <laughs> 좋은 일, 그러니까 재밌는 일.
아, 좋은 일. 이렇게 재밌는 영상 찍는.
<laughs> 댓글?
연예인 닮았다고 이제.
아니요, 아니요.
아니요, 그런 댓글은 없었습니다.
아, 강소라.
좀 기억에 남는 거, 펭수 팬미팅 하는 줄 알았다. 뭐 너무 좋아하네.
저는 권혁수 닮았다는 댓글이 너무 많아가지고.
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. 네, 알겠습니다.
아니, 많이 와전이 됐는데, 이제 <laughs> 그분께서는 외교관의 꿈을 꾸셨던 그런 학생이셨던 것 같고, 답장을 적어드렸습니다. 네, 답장.
진짜로? 이거 손으로? 제가 듣기로는 하트도 있었대요.
와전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.
네가 얘기했잖아. 하트 있었다고.
아니, <laughs> 내가 언제 하트 있었다고 얘기했어.
<laughs> 네가 얘기.
다른 걸로 넘어가죠.
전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. <laughs> 네.
최선이었던 것 같아요.
저도, 네.
발표 났을 때 그때 상황을 설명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때 제가 어머니랑 누나만 말씀드리고 아버지를 말씀 안 드렸어요. 그래서 아버지 정말 고생 많으셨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저 말을 잘 못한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
네, 전 100%.
아, 그럼요.
오, 엄청 많이요.
네.
진짜 엄청 많이.
막 혼나거나 아니면 뭐 좀 사람에 치여서 힘들고 이럴 때 나 오늘 너무 힘든데 <laughs> 술 한 잔만 하자 이러면은 같이 술 마시고 이러면 그렇게 위로가 되더라고요, 저는.
보통 회사 사람들을 밖에서 잘 안 만난다고 하잖아요. 근데 저희는 주말에도 막 가끔 놀고. <laughs> 네. 아, 과장님 없으세요? <laughs> 거기에 이사님도 없어요.
저도 없어요. 저 처음 듣는 얘기, 이게 좋은 분위기입니다. 자기들끼리만 좋은 분위기예요.
내년 6월에 열리는 P4G 기획단이 지금 이제 구성이 되었고 거기에 제 동기가 한 명 박인영 행정관.
구성됐죠, 네.
나중에 싫어할 것 같아요. <laughs>
지소연 사모님 추천드립니다. 지소연 사모님. 사우디에 가셔서 사막에 묻힐 뻔하셨던 에피소드도 가지고 계시고 너무 많이 고생을 하셔서.
제가 한번 디지털 소통팀을 찍고 싶어요. 네? <laughs> 제가 지금 강 PD님이랑 <laughs> 그런 기회도 한번 있었으면 좋겠어요. 리벤지.
약간 복수하는 느낌으로.
<laughs> 리벤지. 네.
외교부에서 지역국에서 일을 한 번쯤은 해봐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여기서 얘기해도 되나요? 저는 동남아
2019년 한 해도 잘 마무리하시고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Happy New Year!
Happy New Year!
흑역사나 하나.